와, 벚꽃이 이제 피기 시작하나 봐요. 진짜 이쁘네요. 쭉 요쪽으로 해서 이제 벚꽃이 필 계절입니다. 오늘 날씨는 진짜 무지 좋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첫 번째 오더 잡으면 여러분들 이따가 다시 한번 영상을 켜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꿀단지입니다. 지금 이제 첫 번째 오더 안전하게 물건 실었고요. 물건 자체는 뭐 양은 많지 않습니다. 그 수작업으로 박스 실은 거고요. 일단 뭐 하차지 가서 요거 또 내릴 때도 수작업이라 좀 내려드리고 그 이후로 이제 두 번째 오더를 좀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제 아까 상차지 도착해서 뭐 저는 항상 이제 타이어를 한번 이렇게 유심히 보거든요. 근데 역시나 조수석 뒷 바퀴 쪽에 지금 피스가 큰 게 하나 박혔네요. 지금 뺄 수는 없고요. 뭐 여기 가다가 만약에 카센터 있으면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왜냐면은 이제 지금 가벼운 짐이라 크게 문제될 건 없는데 이제 무게짐을 실었을 때는 분명히 좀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이게 가다가 카센터가 좀 보이면은 임시 방면으로 한번 좀 빵꾸를 좀 때우든가, 안 그러면은 이따가 이거 물건 내리고 그때 해도 될 것 같아요. 이게 빼지 않는 이상은 뭐 바람 새지는 않을 것 같아요. 딱 보니까 피스가 <laughs> 야, 어떻게 또 희한하게 또 피스가 또 뒷바퀴 타이어에 또 정확히 또 튀어나온 데가 아니고 또 안쪽 파인 데 쪽으로 이제 좀 박혀 있어 가지고 고민입니다. 고민이에요. 제가 한동안 또 빵꾸가 안 나가지고 그냥 겸사겸사 잘 갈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마 며칠 전에 그 공사 현장 들어가서 그런 것 같아요. 이 공사 현장만 들어가면은 꼭 이런 사태가 좀 벌어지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웬만해서 이제 공사 현장 쪽으로 많이 안 들어가려고 노력은 하는데 또 그게 뭐 내 뜻대로 안 되니까 또 오더 잡게 되면은 또 꼭 그 공사 현장 쪽으로 또 이렇게 콜이 잡히더라고요. 일단은 조치를 좀 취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계속 하차지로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요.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화면 보시면은 저 앞에 피스 박힌 거 보시나요? 바람이 다 나가가지고 임시 방면으로 한번 조치 한번 해보겠습니다. 식으로 지렁이를 해서 지금 완료했습니다. 이제 이동해 보겠습니다.
Underneath where The shadows play lies a secret hidden away. Just bunnies whisper, tales unfold. Secrets of dust, brave and bold. Oh, the bunnies, they dance at night. In the moonlight, they take their flight. Dusty whispers in secret glory. Under your bed spins their story. Underneath where the shadows play lies a secret hidden away. Just bunnies whisper.
첫 번째 오더 하나 하차지 지금 하차하고 이 지역에서 두 번째 한번 콜 잡도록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두 번째 오더 안전하게 적재함에 상차했고요. 콜 오더 내용은 이제 금형입니다. 금형. 지금 이제 오후에 지금 벌써 시간이 1시 40분을 지나가고 있고요. 오전에 이제 첫 번째 오더 하차 후에요. 아예 콜이 안 나와가지고 뭐 시간 다 까먹고 지금 이제 두 번째 콜 잡아서 지금 이동 중에 있습니다. 요즘 기다리는 게 좀 더 심해진 것 같아요. 콜 잡는데 대기 시간이 좀 많이 길어진 것 같고요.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뭐 저만 이제 콜을 못 잡는 게 아니고 전국으로 다 이제 사장님들도 이제 콜 대기하는 시간이 좀 많이 길어졌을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 뭐 또 주어진 일에 또 최선을 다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진짜 많이 포근해졌습니다. 진짜 뭐 이렇게 논이나 아니면 그 외에 이제 외진데 이렇게 다니다 보면은 진짜 초록초록하게 잎사귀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한 것 같아요. 오전에 이제 보시면 알다시피 이제 그 벚꽃이 이제 피기 시작했잖아요. 또 한편으로는 또 걱정이죠. 뭐 올 여름에는 또 얼마나 더울지 막막합니다. 작년에도 좀 많이 더웠었는데 올해는 더 더울 것 같아요. 뭐 더운 거는 더운 거지만 이제 콜 자체가 좀 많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은 항상 있습니다. 어쨌든 뭐 오늘 하루도 일단은 최선을 다 해보겠습니다. 뭐 아직까지 또 콜 대기하시는 분들, 또 콜 잡고 이동하시는 분들은 꼭 오늘 하루 좋은 콜만 많이 잡으시고요. 또 안전운전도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하차지로 계속 이동해 보겠습니다.
언제부터 그랬을까? 언제부터였던 걸까? 너만 보면 너 없으면 허전해. 네가 정말 싫었는데 멀어지고 싶었는데 어떻게 할 거야? 책임져. 이러는 내가 아직은 너무 어색해. 이러다 네가 떠날까 정말 걱정돼. 그런데도 나는 자꾸만 하루에도 몇 번씩을 결심해. 네 앞에 서서 널 보고 너를 좋아하게 됐다고 말하고 싶어. 이젠 네가 좋아져 좋아져 좋아져만 가. 널 알게 될수록 맘이 자꾸 끌려만 가. I wanna love and be with you. 지금부터야 사랑을 원해. 이런 느낌 처음이니까. 너 없이 마치 lonely lonely 같은 것 같아. 나 오늘부터 젤리 젤리 널 보고 싶어. 이럴 줄은 몰랐어.
지금 이제 세 번째 오더 높이 짐 잡았고요. 아, 판지인데, 종이 판지인데 이쪽에 이제 안전하게 저런 식으로 아대 치고, 제일 중요한 거 자동바로 확실히 결박을 해야 됩니다, 이런 거는. 그리고 마지막에 그물망 전체적으로 이렇게 좀 잘 했습니다. 이런 박스가 높이가 좀 있다 보니까 그물망이 아예 다 접히지는 않아요. 나중에 좀 시간 있을 때 좀 그물망을 더 큰 거 사긴 사야 되는데, 어쨌든 최대한 하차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너를 생각하고 있지만 너의 몸짓은 이젠 날 사랑하지 않는다. 그 많은 순간 서로 반짝이던 시간과 이젠 더 이상 갈 곳을 잃어. 우리 매일 그려왔던 그 아름다운 모습이 멍하니 사라져간다. 더 뜨겁게 너에게 사랑한다 외쳐도 더 이상 닿지 않아. 날 떠나가지 마, 날 떠나가지 마요. 그대 없는 나의 미랜 그려본 적 없어요. 내 손을 잡아줘, 내 손을 놓지 마요. 매일이 무서워요 alone.
지금 이제 세 번째 오더 두 팔레트 박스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안전하게 지금 내린 후에 다시 한번 영상을 켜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지금 저는 이제 아까 세 번째 거 내린 후에 그 이후로 이제 콜이 안 나와 가지고요. 오늘은 뭐 어쩔 수 없이 공차로 집으로 철수 중에 있습니다. 아, 마음이 무겁네요. 오늘 끝까지 뭐 한 네 번째가 나오기를 기대를 했는데요. 더 이상 여기서 더 기다려봤자 콜이 안 나와가지고 제가 이제 집으로 철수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많이 많이 고생하셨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 있으면은 그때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해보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